당신을 위한 기술 지원이 준비되어 있어요. 과학의 힘으로 신서울을 다시 일으켜요. 나는 당신, 당신을 위한 기술 지원. 당신에 대해 좀 더 연구하고 싶네요.
도처에 적이 있다. 신중하게 행동하도록. 우리는 늑대를 택했다.
당신을 위한 기술 지원이 준비되어 있어요. 과학의 힘으로 신서울을 다시 일으켜요. 당신에 대해 좀 당신을 위한 기술 지원이 준비되어 있어요. 나는 <laughs> 반갑군요, 우리의 영웅님. <laughs> 반갑. 당신에 대해 과학의 힘으로 또 만나요. 신 과학의 힘으로 당신을 위한 나는 당신을 위해 연구하겠어요. 계속.